풍자 산책하고 있자요. <laughs> 어이씨, 카메라가 못 버틴다, 풍자야. <laughs> 어, 어지러워. 겁나 빨라. <laughs> 산책 나와서 풍자랑 놀아주기. 풍자 이거 엄청 좋아해요. 칙칙칙칙 뱀 같은 거. 뱀. 칙칙칙. 왜 풍자 다이어트 시키기 딱 좋죠. 우와, 백호 같아. 잔디밭에 뛰어다니니까 백호 같다, 풍자야. 슉슉슉슉슉. 운동시키기 딱 좋아. 자, 뛰어, 뛰어, 옳지. 뛰어, 뛰어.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나 아주 진지하다냐. <laughs> 개풍자 살 빼자. 개풍자 살 빼자. 살 빼자. <laughs> 귀여운 거. 이걸 되게 좋아해, 쫓아다니는 거. 뭐다냐? <laughs> 어이구, 헤헤헤, 더워. 아, 풍자 많이 더워요? 아빠 오면 차 있어야 되겠다. 풍자 다이어트 시키기 딱 좋네. 쉬었다 할까, 풍자? 어? 쉬었다 해? 아빠 아직 안 왔지? 어, 엄마도 덥다. 어지러워. 백호 풍자! 쉴 거야? 아, 잠자리 잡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자리가 많이 없어졌어. 슬릭슬릭 궁뎅이 실룩실룩. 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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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<laughs> 어, 어, 엄마 쓰러지네. 어, 겁나 빨라 개풍자. 엄마 너무 느리다냐. <laughs> 아, 풍자 웃겨. <laughs> 잘했자요, 우리 애기. 엄마 이따가 간식 줄게. 잘했자요. <laughs> 잘했죠. 어휴, 더워. 어휴, 더워. 에어컨 밑에 가야 되겠네. 어휴, 아휴, 살 빼야지, 우리 애기. 그래야지 건강해지지. 잘했죠, 풍자. 응? 내일 또 다이어트 운동해요. <laughs> 싫다냥. 아, 가는 거야? 그늘에 있어, 그늘에. 어, 그늘에. 쉬고 있어. 알았지? 아유, 멋있다.